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오늘은 어, 여러분이 세계 문화권을 공부하기 전에 세계 지도를 함께 공부를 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하는 내용은 두 번 올릴 거고요. 오늘 한 번 하고 다음 시간에도 이 내용을 업로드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두 번에 걸쳐서 선생님을 따라 공부를 하다 보면 여기에 나와 있는 세계 지도 지금 일흔세 곳이죠. 칠십삼, 일흔세 곳 우리가 함께 공부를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이 강의의 제목은 스토리로 외우는 지리 지명 특강입니다. 자, 스토리로 외우는 지리 지명 특강, 스토리로 외우는 지리 지명 특강 우리 함께, 우리 함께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함께 한번 살펴볼까요? 어, 먼저 여러분이 이 세계지도를 봤을 때 이렇게 꼼꼼하게 어떻게 우리가 다 이걸 아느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스토리로 외우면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함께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여러분이 지도를 볼 때 이 세모를 찾아야 합니다. 세모. 자, 세모를 찾아야 해서, 자, 이 세모가 여기 보이죠? 자, 여기 있는 이 세모, 이 세모인 나라, 자, 시옷으로 돼 있는 나라, 그리고 사십 번은 소말리아입니다. 소말리아. 자, 소말리아. 사십 번은 소말리아예요. 자, 소말리아. 자, 그 다음에 소말리아 옆에 있는 나라, 소말리아 옆에 있는 나라는 바로 이곳이죠. 자, 선생님이 좋아하는 커피. 선생님이 좋아하는 커피는 에스프레소입니다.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를 두 글자로 줄이면 F, 아, F 아니고 에소. 에소. 그래서 여기 에소, 에소. 그래서 이 삼십구 번은 에티오피아입니다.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는 이 나라 이름에, 나라 이름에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나라 이름에 티오피가 들어가잖아요. 티오피. 그래서 에티오피아는 커피를 처음 어, 발견한 곳이기도 합니다. 에티오피아. 자, 에티오피아 커피를 처음 발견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소 하면은 일단은 시옷, 세계지도에 시옷 찾고, 그 다음 에소, 에소 찾으면 아, 벌써 두 개 나라를 우리가 외웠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커피를 이제 어떻게 하게 되냐면 커피를, 커피를 볶으려면 커피를 이제 캐야 되겠죠. 커피를 캐야 되겠죠. 그러니까 커피를 캐야 되니까 커피를 케냐, 케냐. 자, 케냐. 그 다음에 그 밑에, 그 밑에 커피만 캐냐, 탄 감자도 캐야지 라고 해서 탄자니아, 탄자니아, 탄자니아. 그래서 삼십팔 번은 케냐와 탄자니아를 같이 쓰면 됩니다. 케냐와 탄자니아를 같이 쓰면 된다. 케냐하고 탄자니아를 같이 써주세요. 지역성이 같으니까 케냐, 탄자니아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 너희는 탄 감자만 캐냐? 콩도 민주적으로 볶아야지. 콩도 민주적으로 볶아야지 라고 해서 사십일 번은 콩고 민주공화국입니다. 콩고 민주공화국, 콩고 민주공화국. 자, 정리해 볼게요. 일단 세계지도에서 시옷, 시옷 찾아서 소말리아, 소말리아. 그 다음에 선생님이 좋아하는 커피 에스프레소, 두 글자로 줄이면 에소. 그래서 에티오피아. 자, 에티오피아. 자, 커피를 볶으려면 커피콩을 캐야지. 캐니까 케냐. 커피콩만 캐냐. 탄 감자도 캐야지. 그래서 탄자니아, 케냐, 탄자니아. 삼십팔 번 케냐, 탄자니아 써주면 되고, 그 옆에 있으면 오, 탄 감자만 캐냐. 콩도 민주적으로 볶아야지. 콩도 민주적으로 볶아야지. 사십일 번, 사십일 번 콩고 민주공화국이고, 아프리카에는 콩고라는 나라가 있고 콩고 민주공화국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그걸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아프리카 가장 남쪽. 아프리카 가장 남쪽은 삼십칠 번이죠. 삼십칠 번은 그래서 가장 남쪽이니까 남아프리카 공화국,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줄여서 남아공이라고 합니다. 남아공, 남아프리카 공화국. 자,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삼십육 번은 가장 남쪽이 아니죠. 가장 남쪽이 아니다. 가장 남쪽이 아니다. 그래서 남아니비아, 남아니비아. 그래서 나미비아, 나미비아, 남아니비아, 나미비아. 나미비아는 아주 유명한 모래 언덕이 있는 곳입니다. 엄청나게 예뻐요. 모래 언덕 사구가 있는 곳이에요. 삼십육 번은 나미비아라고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는 알아서 하는 거예요. 삼십이는 코트디부아르고, 삼십삼은 가나고, 삼십사는 아프리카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라고 하는 곳입니다. 나이지리아. 뭐 여기를 이제 외우는 방법은 어, 여기 생긴 게, 여기 생긴 게 기역처럼 생겼죠? 기역. 기역처럼 생겼어요. 기역이니까 기니만, 이곳이 기니만이고, 기역을 똥똥똥똥 때리다 보면은 어떻게 시작해요? 기역을 뒤집으면은 니은 모양이 되죠? 그래서 삼십사 번은 나이지리아. 니은으로 시작하니까 나이지리아. 그렇게 외워주면 됩니다. 자, 아프리카 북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북쪽으로 넘어가면은 이십이 번은 일단 모로코입니다. 이십이 번은 모로코. 자, 모로코라고 해놓고 가면 이 주전자 모양이 있어요. 이거, 이 주전자처럼, 주전자, 물 따르는 주전자처럼 생겨 있는 이 나라가 피라미드의 나라, 피라미드의 나라 이집트입니다. 자, 이집트, 이집트.
그 다음 이십사 번은 이게 리비아, 리비아, 리비아. 그 다음 이십삼 번은 알제리, 알제리. 그래서 어, 이걸 가운데 글자를 따요. 제, 비, 집. 이집트만 알고 나면 제비집을 써놓고 알제리, 리비아, 이집트 이렇게 세 개를 외우는 겁니다. 알제리, 리비아, 이집트. 얘는 제비집, 제비집은 툭 튀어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거기엔 없지만 툭 튀어나와 있는 얘 부분이 튀니지입니다. 튀니지. 자, 튀니지. 튀니지는 어, 프랑스의 식민지였습니다. 북아프리카의 대부분이 프랑스의 식민지여서 이곳에는 프랑스어를 쓴다. 프랑스어를 쓴다. 그리고 이십이 번 아까 얘기했죠. 모로코. 자, 모로코. 요렇게 정리를 해주면은 돼요. 아프리카에서 안 한 곳은 그럼 삼십 번, 삼십 번은 차드, 사헬지대죠. 사막화가 되고 있는. 삼십일 번은 수단입니다. 수단은 수단, 남수단 분리가 되어 있어요. 자, 아프리카를 다 했습니다. 예, 벌써, 벌써 아프리카를 다 했다, 여러분. 엄청나게 어, 스피디하게 잘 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스피디하게 아프리카를 잘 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 그러면 이제 해야 될 것이 유럽. 유럽을 이제 해야 됩니다. 유럽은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이 또 많기도 해서 이제 유럽 우리가 한번 알아봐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지우고, 자, 지워보고, 깨끗하게 지워졌나요? 어, 예, 여기는 안 지워졌으니까 지우고, 다시 그럼 이제 유럽으로 가보겠습니다. 유럽. 네. 유럽. 자, 유럽으로 가서는 먼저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해줘야 될 건 십사 번부터 이제 출발을 한다는 겁니다. 십사 번. 자, 십사 번 찾았나요? 십사 번은 어디 있냐면 십사 번 여기 있죠, 여기. 자, 십사 번부터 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선생님이 좋아하는 과자가 있어요. 선생님이 좋아하는 과자. 선생님이 좋아하는 과자의 이름은 바로바로 포스틱하고 꽃게랑입니다. 포스틱하고 꽃게랑입니다. 포스틱하고 꽃게랑. 그리고 포스틱 꽃게랑, 포스틱 꽃게랑, 포스틱 꽃게랑 줄이어서 포스랑, 포스랑. 그래서 포스랑, 여러분 포스랑을 기억해 주세요. 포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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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랑. 그래서 포스랑, 포스랑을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순서대로 쓸 겁니다. 십사 번부터 포스랑, 포스랑. 그래서 십사 번은 포르투갈, 십사 번은 포르투갈. 자, 그 다음에 십삼 번은, 십삼 번은 에스파냐, 십삼 번은 에스파냐, 십삼 번은 에스파냐.
십이 번은 프랑스, 십이 번은 프랑스 이렇게 써주면 되죠. 그래서 포스랑 순서대로입니다. 포스랑 순서대로. 포르투갈, 에스파냐, 에스파냐가 스페인이에요. 네, 프랑스, 프랑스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십오 번이 이탈리아인 건 알아야 돼요, 여러분. 십오 번이 이탈리아, 장화 모양 이탈리아 알아야 하고, 그럼 이탈리아하고 예전에 로마에서 맨날 싸웠던 데가 그리스잖아요. 그리스 붙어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십일 번은 그리스 옆에 있어야지 뭔가 만들어지겠죠. 자, 됐고, 그러면 이제 복잡한 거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게 이제 선생님이 외우는 스토리가 있는 지리 지명 특강에서 제일 웃긴 부분인데, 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이유는 묻지 마세요. 그냥 아는 거니까. 자, 십이 번이 프랑스라고 했죠. 자, 프랑스, 프랑스 우유 배달부가 있어요. 프랑스 우유 배달부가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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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눌렀어요? 벨을 눌렀어요. 벨을 눌렀어요. 그러면 안에 있는 사람이 네 하고 대답하겠죠. 자, 그러면 일단 프랑스 배달부가 띵동 띵동 뭐를 눌러요? 벨을 눌러요. 그래서 십일 번은 벨기에, 십일 번은 벨기에. 안에 있는 사람이 대답해요. 네, 네덜란드, 네덜란드. 그래서 팔 번이 네덜란드, 팔 번이 네덜란드. 여러분, 그때 프랑스 우유 배달부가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덴마크 드링킹 요구르트 따봉이라고 말합니다. 덴마크 드링킹 요구르트 따봉이라고 말합니다. 그게 바로 이 튀어나와 있는 얘가 이 따봉처럼 생겼거든요. 따봉은 엄지손가락을 위로 올리는 걸 따봉이라고 해요. 이곳이 바로 덴마크거든요. 여러분이 마트나 편의점에 가면 덴마크 드링킹 요구르트를 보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게 십칠 번입니다. 덴마크 드링킹 요구르트 따봉, 따봉. 그래서 어, 칠 번이 덴마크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뭐라고 얘기했냐면 독일 수도, 독일 수도, 독일 수도 있다라고 해서 십육 번이 독일이에요. 십육 번이 독일. 그러고 나서 어, 이웃, 이웃에 있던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 아니야, 영 아니야, 영, 영국, 영국. 십 번이 그래서 영국. 아니야가 그 옆에 있는 아일랜드, 아일랜드. 뭔가 외우는 게 굉장히 아슬아슬하죠. 그래서 육 번은 아이슬란드, 육 번은 아이슬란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볼까요 다시. 띵동 띵동. 프랑스 우유 배달부가 벨을 눌러요. 벨기에 안에 있는 사람이 대답합니다. 네, 네덜란드, 네덜란드. 손을 뻗치면서 덴마크 드링킹 요구르트 따봉이라고 하니까 칠 번은 덴마크. 독일 수도, 독일 수도 있어. 독일 수도. 십육 번은 독일. 지금 하는 게 굉장히 영, 이웃에서 보고 있던 사람이 영 아니야, 영 아니야, 뭔가 아슬아슬하죠. 영국, 아일랜드. 아일랜드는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 표시가 안 돼 있고 그 옆에 이제 아슬아슬, 아슬아슬, 아이슬란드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위, 위에 스칸디나비아로 갈게요. 여기 위쪽을 이제 스칸디나비아 반도라고 부르거든요. 우리가 스칸디나비아 산맥을 기억하고 있죠? 스칸디나비아 반도. 스칸디나비아 반도 삼 개국 요거 우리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러분들 그 이쪽 지역은 고위도죠. 고위도는 추워요. 고위도는 춥다. 그래서 고위도는 추워서 추울 때는 필요한 게 있어요. 바로바로 패딩, 패딩. 근데 이제 패딩 할 때 패딩은 이 노스페이스, 노스페이스 패딩이 좋은데, 아, 그냥 노스페이스 패딩이 좋은 거예요. 그냥 좋다고 생각해요. 노스페이스 패딩이 좋은데 선생님은 돈이 없어서 짝퉁을 샀어요. 바로 노스핀, 노스핀을 샀습니다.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얘네가 북유럽 삼 개국입니다. 복지국가로 유명한 북유럽 삼 개국, 요거 기억해주면 되겠죠. 복지국가로 유명한 북유럽 삼 개국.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갈 거냐면 일단 중동으로 갈 겁니다. 중동. 자, 중동으로 가서 대빵 큰 나라부터 할게요. 이 대빵 큰 나라 얘가 이 사우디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 그 다음에 얘하고 중동의 패권을 놓고 싸우는 나라가 바로 이란입니다. 이란. 이란. 그럼 이십팔 번은 이라크고, 이라크고, 사십이 번은 아랍에미리트 연합이라서 유에이이라고 써요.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외우냐면 이라크부터 출동합니다. 이라크부터. 자, 이크이크, 이크이크, 이크, 이크이크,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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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디마, 사우디마 연합해야지. 아랍에미리트 연합이니까. 자, 이크이크, 이런, 이런, 사우디마 연합해야지. 이라크하고 이란하고 헷갈리면 어떻게 외우는 거냐면 이락, 이란이, 이란이 사우디아라비아만큼 중동의 패권을 놓고 싸우는 엄청나게 힘이 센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등치 큰 애가 이십칠 번이니까 이십칠 번이 이란, 이십육 번은 사우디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가 있는 이십육 번 이 지역을 아라비아 반도, 아라비아 반도라고 부른다는 점을 기억하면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십육 번은 이십육 번 사우디아라비아, 이십칠 번 이란, 이십팔 번 이라크, 사십이 번 아랍에미리트 연합, 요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다음으로는 남부아시아로 가겠습니다. 남부아시아. 자, 남부아시아에서는 일단 삼각김밥, 삼각김밥. 선생님이 이 영상을 찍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우리 이 학년 학생들 중에 인도가 어디인지 모르는 학생이 있었고 호주가 어디인지 모르는 학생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다. 아마 여러분이 삼 학년 때 세계지리를 하지 않는 이상 오늘 외운 지식을 가지고 평생을 가지고 살아갈 텐데 이 무식한 학생들을 양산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선생님에게 있어서 오늘 이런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사십사 번 삼각김밥 인도입니다. 인도. 삼각김밥 인도.
자, 인도. 인도를 따라 흐르는 강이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있어요. 한쪽이 인더스강, 한쪽이 겐지스강인데 인도하고 뭐라고 쓰면 되냐면 인겐이라고 쓰면 됩니다. 서쪽으로 흐르는 강이 인더스강, 동쪽으로 흐르는 강이 겐지스강, 겐지스강, 그리고 겐지스강의 힌두교의 성지, 힌두교의 성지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일단은 삼각김밥을 찾고 삼각김밥이 인도구나, 인도구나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을 해주면 되고요. 삼각김밥이 인도다라는 걸 알면 되고, 자, 그럼 인도부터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사십사 번이 인도. 인도. 그 인도는 삼각김밥이란 말이에요. 삼각김밥만 먹고 나면은 여러분이 뭐가 먹고 싶냐면 빵이 먹고 싶어야 돼요. 아, 빵이 먹고 싶어야 되는 거예요, 이건. 자, 빵이 먹고 싶어요. 빵이 먹고 싶어요. 여러분이 아는 빵집 여러 개가 있는데 선생님이 아는 빵집은 빠바, 빠바, 빠바가 있어요. 빠바. 사실은 빠바가 아니라 빠방이에요. 빠방. 그래서 사십삼 번 파키스탄, 사십육 번 방글라데시, 사십육 번 방글라데시. 이렇게 빠방, 삼각김밥, 빵, 파방 기억해주고. 그럼 여러분 삼각김밥 먹고 빵을 먹고 그럼 뭐도 먹고 싶냐면 만두도 먹고 싶잖아요. 만두. 만두는 어디에 있냐면 마트에 가야 있죠. 마트에 가면 우리가 뭘 끌고 다니냐면 카트를 끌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카트만두, 카트만두 오십팔 번. 오십팔 번은 카트만두는 수도의 이름이고 오십팔 번은 네팔입니다. 네팔. 네팔은 자유다 할 때 그 네팔. 네팔, 네팔에 히말라야 산맥이 있어요. 이 나라의 수도가 카트만두입니다. 자, 정리. 삼각김밥, 삼각김밥, 빵, 카트만두 요렇게 기억을 해주면은 까먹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남부 아시아까지는 다 왔고, 다 왔고, 그러면 이제 동남아시아로 가겠습니다. 자, 동남아시아. 자, 동남아시아로 가보면 일단은 동남아시아에서는 여러분이 그 위대한 축구선수, 위대한 축구선수인 베컴을 알아야 됩니다. 베컴의 동생이 있어요. 베컴의 동생 이름이 베라캄이에요. 베라캄. 베라캄. 베라캄이라는 베컴의 동생이 있습니다. 어, 데이비드 베컴은 엄청나게 유명한 축구선수예요. 돈이 아주 많거든요. 그래서 데이비드 베컴이 엄청나게 좋은 차를 뽑았어요. 근데 이제 베라캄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으니까 이제 베, 베라캄을 데리러 왔단 말이에요, 베컴이. 그래서 야, 베라캄 빨리 타, 집에 가자. 베라캄 빨리 타, 집에 가자. 베라캄 빨리 타, 집에 가자 라고 했는데 어, 베라캄이 정신을 못 차리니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베라캄 타야마 라고 합니다. 베라캄 타야마, 타야마, 얌마 라고 한다. 자, 가봅시다.
오십사 번 베트남, 그 옆에 나라 라오스, 그 밑에 나라 캄보디아. 그래서 오십사 번 베트남, 오십일 번은 캄보디아겠죠. 그 다음에 코끼리 모양, 예, 이제 코끼리처럼 생겼거든요. 코끼리처럼 생긴 오십삼 번이 타이, 타이. 그리고 그 옆에 여기가 미얀마입니다. 미얀마. 지금 민주화 투쟁이 일어나고 있는 미얀마가 바로 이곳입니다. 그래서 베라캄, 타이안마 이렇게 기억을 해줘야 돼요. 자, 다음으로 그러면 그 밑에는 뭐가 되냐? 그 밑에는 좀 복잡하잖아요. 자, 복잡할 때는 뭘 기억하면 되냐면 여러분 해리포터, 해리포터의 명대사 닥쳐 말포이, 닥쳐 말포이처럼 닥쳐 말포도, 말포도. 자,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그 다음에 도시국가예요. 조그만, 조그만 도시, 싱가포르, 싱가포르. 그 다음에 엄청나게 섬이 많은 나라, 그래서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사십칠 번 말레이시아, 사십팔 번 싱가포르, 오십이 번 엄청나게 넓은 섬나라, 이곳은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는 인구가 세계에서 네 번째로 많은 나라입니다. 세, 네 번째로 많은 나라. 자, 오십오 번은 필리핀이고요. 필리핀, 필리핀. 그 다음에, 아, 뭐 아까 남부아시아에서 사십오 번, 사십오 번은 스리랑카인데요. 그거는 여러분이 지도 찾아가지고 이제 알아야 돼요. 뭐 오십육 번, 일 번 이런 거 물어보면 큰일 나는 거예요, 친구들. 자, 큰일 나는 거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사십구 번이 이제 호주. 호주가 오스트레일리아입니다. 오스트리아하고 오스트레일리아하고 다른 나라예요. 그 다음에 오십 번이 뉴질랜드. 뉴질랜드는 지리를 하는 사람에게 로망이 있는 곳입니다. 화산과 빙하가 함께 있는 로망이 있는 곳이어서 꼭 가보고 싶은 곳이다. 꼭 가보고 싶은 곳이다. 일 번 러시아 이런 거 물어보면 안 돼요. 일 번 러시아 이런 거 물어보면 안 된다. 이건 알아야 된다. 자, 그러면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하고 선생님은 뭐 여러분이 이제 이 년째 선생님을 보지만 어떻습니까? 케미가 좀 맞습니까? 케미가 맞는다 안 맞는다 뭐 개별 차이가 있겠죠. 어, 케미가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안 맞는 친구들은 거의 케미가 탁 맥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맥혀 있다. 그래서 케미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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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나다, 미국, 멕시코 순서로 북아메리카가 어, 구성이 됩니다. 케미맥, 북아메리카가 구성이 되고, 어, 북아메리카로 했을 땐 케미맥이지만 여기 보면 육십팔 번에 어, 앵글로 아메리카, 라틴 아메리카의 경계가 있, 아, 앵글로 아메리카하고 라틴 아메리카의 경계를 이야기할 때는 우리가 문화로 이야기하는 거니까, 어, 리오 그란데 강을 기준으로 이야기하고, 북아메리카와 남아메리카로 이야기할 때에는 아주 좁은 땅덩어리인 지협, 파나마 지협. 그래서 육십팔 번은 파나마입니다. 자, 파나마 어, 정리해주면 되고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남미로 가보겠습니다. 남미. 어, 일단 육십육 번, 육십육 번은 당연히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적도가 표시되어 있는 곳이죠. 이 나라의 이름은 어, 영어로는 equator입니다. Equator가 적도라는 뜻이거든요. 적도, 적도. 이걸 에스파냐어. 이 남아메리카 자체가 예전에 다 라, 이 에스파냐하고 포르투갈의 식민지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equator를 에스파냐어로 바꾸면 에콰도르입니다. 그래서 이 육십육 번은 여러분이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에콰도르 어, 알아야 되고, 남미를 외울 때에는 이렇게 외울 겁니다. 에, 페, 볼, 칠, 에, 콜, 베. 자, 따라해 볼게요. 에, 페, 볼, 칠, 에, 콜, 베. 에, 페, 볼, 칠, 에, 콜, 베. 에, 페, 볼, 칠, 에, 콜, 베. 그래서 육십육 번이 에콰도르, 육십오 번 페루, 육십삼 번 볼리비아, 육십이 번 세계에서 가장 긴 나라라고 알려진 칠레, 다시 육십육 번 에콰도르, 육십칠 번 콜롬비아. 콜롬비아는 커피로 유명합니다. 커피를 다른 말로 카페라고 불러요. 카페, 카페 하고 지금 없어진 카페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 그래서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에페볼칠 에콜베, 에페볼칠 에콜베 이렇게 알아주면 되고요. 어, 육십이 번에 있는 칠레하고 육십사 번에 있는 나라하고 보면 내가 키가 제일 커, 내가 등치가 제일 크거든 이렇게 싸웁니다. 싸울 때 이제 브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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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질 해서 육십사 번은 브라질이 되는 거고, 어, 싸움 구경은 엄청 재밌죠. 그래서 우와, 우와. 육십일 번 우루과이, 육십 번 아르헨티나, 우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칠십일 번은 자메이카입니다. 자메이카는 아프리카에 있지 않아요. 자메이카는 이곳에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다 했습니다. 오늘 이제 할 내용들은 다 했고, 이제는 여러분이 복습을 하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어, 세계 지도를 외운다는 것은 영어에서 알파벳을 외우는, 외우는 거, 한글에서 우리가 한국어를 공부할 때 한글을 외우는 거, 그 다음에 숫자, 수학을 할 때 숫자를 외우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때 여러분이 한번 제대로 외워놓으면 어, 평생, 평생 여러분이 지리를 안다, 지리를 모른다라는 이야기는 안 들을 정도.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자메이카를 찾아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라고 했을 때 오스트레일리아를 유럽에서 찾는 그런 모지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음, 여러분이 이 영상을 어, 선생님하고 호흡을 하는 것처럼 보고 싶으면 선생님 블로그에 가면 스토리로 외우는 지리 지명 특강이라고 하는 선생님이 직접 나오는 영상도 있습니다. 물론 숫자가 좀 다르긴 하지만 여러분이 방금 공부했었던 것과 동일한, 동일한 내용으로 정리가 돼 있으니까요. 그 부분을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다. 꼭 반복해서 보기를 바랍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문화권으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